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음지가 오래되었나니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성읍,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의 행위에는 상급이 있으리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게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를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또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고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오늘 본문은 우리 어제의 본문에 연결해서 아사 왕의 개혁과 또 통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아사랴라는 선지자에게 임했는데 그가 나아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오늘 읽은 문맥은 문맥 속에서 우리가 예상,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어제 본문 속에 구르사람 세라와의 전쟁이 있을 때 아사가 나아가서 어, 오십팔만 명의 군사로 백만 명의 그 구, 구루스, 구루 군대를, 구스, 구스 사람 세라가 몰고 온 군대를 이겼던 이야기가 있는데, 그리고 나서 그랄 평지에 있는 블레셋의 성들까지 어, 점령하고 돌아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아마 그것의 연장선상에서 귀환하는 아사를 맞아서 이 아사랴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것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핵심은 그거죠. 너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너희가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를 만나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도 나오는 약속이죠. 너희가 간절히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요 라고 말하는 부분이고, 언약에서 대표적인 내용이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가 하나님을 찾으면 그가 너희를 만나 주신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약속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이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이제 그 지금 현재 당장의 아사 시대를 이야기한다고 하기보다는 어, 사사기라든지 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때를 이야기한다고 이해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이라고 말하는 게 이제 온 이스라엘 이래서 열두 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로도 이해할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사사기와 같이 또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율법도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도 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환란 을 경험하고 고난 중에 고난을 경험하게 하고, 그럴 때에 하나님을 찾고 돌아가서 회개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라고 말하는 이 그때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제 그때라고 하는 부분은 이 환란의 때를 의미합니다. 환란의 때에 온, 온 땅의 모든 주민들이 크게 요란하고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가 저 나라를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이 환란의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민족의 침략을 받고 그들의 통치 아래서 고난하고 씨름하는 부분도 있지만 또 이 성읍과 저 성읍이라고 말해서 우리가 사사기 같은 경우를 읽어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끼리도 많이 싸우거든요. 베냐민 지파와 열한 지파가 싸우기도 하고 길르앗 사람들과 에브라임 사람들이 싸우기도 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참 하나님 또 예배도 없고 하나님의 법이 지켜지지 않을 때에 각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중에 여러 가지 어, 어려운 일과 또 갈등과 전쟁과 무질서가 혼란하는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즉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즉 너희는 그런 고난들을 경험하기 전에 너희는 강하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강하게 하라 이 말은 뭐냐면 용기를 내라 이런 뜻이고요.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해라라는 말도 같은 의미지요. 뭐 우리가 그 뭐 인디언들의 이름 중에 뭐 주먹 쥐고 일어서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것처럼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라는 이야기 또한 용기를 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내서 마음을 강하게 붙잡고 용기를 내어서 너희가 하나님을 찾던 일, 하나님을 구하는 일, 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들을 멈추지 말아라. 그러면 그 너희들의 그 하나님을 찾는 행위에 상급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이미 아사가 왕위에 오르면서 기본적인 일 차 종교개혁을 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그래서 종교개혁하고 종교개혁 이후로 십 년 동안 평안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전쟁을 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너희가 일 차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하나님을 찾았고, 그 하나님을 찾았을 때에 너희가 구, 그 구스 사람의 백만 명의 군사와 전쟁하는 중에도 어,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도움이 있었던 것처럼 너, 너가, 너가 너와 백성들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만나면 어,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하고 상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전쟁의 승리로 교만해지지 않고 여전히 꾸준하게 하나님을 찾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하나님께서 아사라를 통하여 아사왕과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이 여호와를 참, 찾고 섬기며 힘을 내어 강하게 할 때에 하나님의 상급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신다라고 정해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 선지자 오뎃의 예언이라고 말하는데, 오뎃의 아들 아사라의 이야기를 듣고 아사, 아사 왕이 그 말한 그대로 마음을 강하게 하여서 이 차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이 신상과 또 우상숭배와 관련되어지는 물건과 기기들을 없앴다라고 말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에브라임 산지에서 뺏은 성읍들에서도 그런 가증한 물건들을 없앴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갑자기 에브라임 산지가 나오는 이유는 아사 왕이 에브라임 산지를 정복해서 이렇게 정, 정복해서 가지고 있는 성읍들이라기보다는 아사 왕의 아버지인 아버지 이름이 아비야였잖아요. 아비야가 어, 여로보암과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장면을 우리가 묵상한 적이 있었죠. 그때도 사십 명의 군사를, 사십만 명의 군사를 데리고 끌고 나갔을 때에 여로보암은 팔십만 명의 군사를 데리고 나왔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아비야, 그러니까 아사의 아버지인 아비야가 경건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지만 그의 선조인 다윗을 생각하여서 은혜를 베푸심으로 이 르호보, 여로보암의 팔십만의 군대를 어, 이렇게 치셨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고, 그 결과로 베델과 그 북경에 있는 그 성읍들을 빼앗았다라고 말하는 그 성읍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에 빼앗긴 성읍들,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켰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낭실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 이렇게 말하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이야기하죠. 예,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했다라고 말합니다. 재건했다, 보수했다, 또 깨끗하게 했다라는 건데, 이미 솔로몬이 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이 하나님의 제단을 놋제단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기 시작한 지 벌써 육십 년쯤 됐으니까요. 보수를 했다든지 그 제단을 다시 어, 이렇게 재건했다는 표현처럼 이렇게 수리하고 또 깨끗하게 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베냐민과 유다 지파에 있는 사람들을 모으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이라고 말하는 지파 속의 지파 중에도 어, 르호보암 때에도 이제 북이스라엘의 어, 종교적인 어떤 압, 압박이 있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핍박하고 또 우상 숭배를 하게 하고 또 얼마의 돈을 가져오면 제사장직을 팔고 막 이러니까 그것들을 못마땅하게 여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남유다로 많이 넘어왔었는데, 어, 이 아사 왕 때도 하나님께서 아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시, 보는 많은 경건한 이, 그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람들이 음, 이렇게 남유다로 내려와서 이렇게 머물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와 베냐민 지파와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 남유다로 옮겨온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결국 이제 다 불러 모은 것이죠. 불러 모아서 십오 년 셋째 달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사왕이 통치한 지 십오 년 셋째 달에, 이 셋째 달은 지금의 우리의 달력으로 하면 한 오월이나 유월쯤이 되고요. 어, 그날에 세, 그 예루살렘에서 모이고 하나, 이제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어떤 제물들의 사이즈가 나오는데, 그 제물들로 하나님께 제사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을 찾기로 언약하고, 이렇게 하나님하고 언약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체결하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셋째 달이라고 말하는 이 부분이 아마 추정하기로는 아까 오월에서 유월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의 절기가 우리가 이야기하는 오순절입니다. 칠칠절이라고 말하는 오순절 절기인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성하고 초막절이라고 말하는, 아니 장막절이라고 말하는 절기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그 절기를 지켰다고 한다면 이 아사왕은 오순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언약을 갱신하고 재헌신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맹세를 기뻐하여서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하나님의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으로 있습니다. 저는 이 맹세를 기뻐한지다라는 이 기뻐한다는 마음, 단어의 마음이 좀 많이 갔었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라는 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한다고 하는 것이 무거운 짐을 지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서 기뻐할 만한 거, 마땅히 해야 되는 거, 즐거운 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아사왕이 그 예언을 따라 마음을 강하게 하여 우상을 없애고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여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시고 평안을 주셨다라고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아사왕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아사왕의 종교 개혁이 어디까지 이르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가장 어려운 영역이죠. 자기 가정에 자기가 하고 있는 정책이나 아니면 또 어떤 방향들이 적용되어지는 게 제일 어려운 일인데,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마아가는 아사왕의 어머니라기보다는 할머니이죠. 음, 그 압살롬의 손녀딸로서 할아버지인 르호보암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가 마아가이고, 그래서 마아가와 사이에서 난 아들인 아비야가 장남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르호보암의 왕위를 이어받아서 삼 년을 통치하게 되고, 삼 년 통치 후에 이제 이 아사가 이어서 왕이 된 거니까요. 이 마아가는 아사왕의 어머니라기보다는 할머니인 거죠. 근데 이 할머니가 아사왕의 종교개혁을 알면서도 이제 그것에 반대하는 이제 아세라 목상을 만들게 되고, 그것을 알게 된 아사가 이 마아가를 황위 태후의 자리에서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빻아서 기브론 시내가에 불살랐다라고 말합니다. 이 기브론 시내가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있으면 계곡이 이렇게 있어서 이제 여기가 감람산인데 올리브가 있는 이제 감람산이고, 여기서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마지막 밤 겟세마네의 기도, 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고 하는 그 장소가 바로 이 감람산 올리브산인데요.
어, 이 사이에 계곡이 있습니다. 여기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면 계곡이 있는데 이 계곡을 이제 이 기브론 시냇가라고 부릅니다. 사실은 계곡이고요. 시냇가라고 부르는 이유는 어, 비가 오면 여기 이제 물이 흐르는 간헐천처럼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계곡이어서 이제 시냇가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 기브론 시냇가는 성경에서 종종 나오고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에 우상을 불살르는 장소로 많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 성전 앞에 있는 계곡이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다고 말하는데, 이 산당이 뭘, 이렇게 산당이 이제 산에 있는 예배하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산당이 어떤 산당을 이야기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예상을 하기를, 어, 솔로몬이 이렇게 가서, 가서 이렇게 예배했던 일천번제를 드렸던 곳이 있는데 그게 기브온 산당이죠. 실로에 있었던, 그러니까 사무엘이 사역하고 있었던 사무엘의 고, 고향에 그 모세의 장막을 가져다 놓고 어, 거기서 예배했던 장소가 있었는데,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그러면서 이제 언약궤 말고 그 다이, 그 모세의 장막에 남아있던 모든 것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겨왔지만, 제 생각에는 그 장막이 있었던, 그 장막이 있었던 그곳은 여전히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신령한 장소로 어, 좀 여겨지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제 아사의 마음은 일평생 온전하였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섬겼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사라에게 이야기했던 찾고 찾으면 만난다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하고 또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결심하는 그 부분에 대한 어, 결심, 언약식, 이렇게 언약을 회복하는 언약식과 또 그 약속을 아사왕이 자신의 개, 개인의 가정 속에 적용하고 있는 부분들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삼십오 년이니까 왕이 오른 지 삼십오 년인 거죠. 우리가 이제 처음에 봤을 때 종교개혁으로 십 년이 됐을 때까지 이제 전쟁이 없었다가 그 사이에 오 년 사이에 이제 전쟁이 있었고 그 구스 군대와의 전쟁이 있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오늘의 그 제이 차 종교개혁이 있는 거고, 거기서부터 이제 삼십오 년 동안 전쟁이 없었다라고 말하는데, 우리 이제 내일 묵상하는 본문 속에 북이스라엘과 이제 전쟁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왕기 상하고 비교를 해볼 때에 일반적으로 여기에 있는 이 단어가 사실은 삼십오 년이 아니라 이십오 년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숫자에서 약간 뭐 번역이나 필사의 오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십오 년 정도까지, 그러니까 십 년 다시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켜지고 십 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십 년 동안 전쟁이 없고 십 년 동안 전쟁이 없다고 말하는지는 그 십이라고 가지고 있는 십이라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완전함이 있죠.
영원하진 않지만 enough하게 주어지는 어떤 평안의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아사왕은 어머니 마아가가 우상숭배를 하자 그녀를 태후 자리에서 폐할 만큼 자신의 마음을 평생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평화로 축복하셨다. 라고 요약했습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어린아이들과 숨바꼭질을 할 때 어린아이들이 찾을 수 있도록 흔적을 남겨주고 또 찾을 수 있는 곳에 숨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찾아지기를 기다리고 계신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행위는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섬기기로 결단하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최우선순위를 둘 때 하나님 또한 최우선적으로 나를 만나 주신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일까? 어떤 신비한 종교적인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활동, 내 마음을 드리고 또 예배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그 활동들이 내 일상의 활동 계획 속에 우선순위로 최우선을 차지하고 있는지 점검해 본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다. 내 일상의 우선순위를 다투는 긴박하고 급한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다. 또 하나님보다 내 삶에 큰 소리를 내는 다른 존재들이 또 그런 일들이 항상 있다. 이런 경쟁 구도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때때로 용기를 필요로 할 때가 있다. 하나님을 먼저 찾고 구하기 때문에 포기해야 하는 것이 있을 때에 믿음은 결단과 용기를 요구한다. 때로는 싸움을 결단, 결심해야 할 때도 있다. 사람과의 싸움일 때도 있고 그 싸움이 내 자신과의 싸움일 때도 있고 이 세상과의 싸움일 때도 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 편에 서기 위해 싸울 때에 오히려 싸울 일이 없어지는 것을 경험한다. 왜냐하면 손해볼 마음이 생기고 용서하고 인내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다. 내 마음이 커져서 일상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넉넉히 그 상황을 담고 웃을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기 때문이다. 조금 더 수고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기꺼이 이용당해 줄 수 있을 만큼의 넉넉함이 내 마음에 들어오기 때문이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다. 갈등이 없어지는 평안이다. 하나님을 섬기기로 할 때에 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다. 마음을 강하게 한다는 것이 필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다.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한다는 결단을 점검하고 새롭게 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 결심은 나 혼자의 결심에서 끝나지 않는다. 이 결심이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이들을 향하여 어떤 형태로든 간에 알려지게 된다. 때때로 하나님만 섬기는 나는 이기적인 평가를 받기도 한다. 용기를 내어 하는 결단이 필요한 이유이다. 때로는 미움을 당할 용기가 필요한 상황이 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 혼자 있기로 마음먹고 고독을 선택해야 할 때도 있다. 다른 사람들이 가는 방향과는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도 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기 위해 치르는 대가이다.
마음의 변화가 중요하다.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서 제일 중요하신 분일까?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제단을 보수하고 성전의 예배를 재개하는 아사왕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이 불편함이 내 삶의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재건하고 하나님께 다시 교회에서 예배를 허락하시는 것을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을 강하게 붙잡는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개혁의 시작이다. 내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 스스로도 내 마음의 주인됨을 인정하거나 주장하지 않기로 한다. 하나님께서 주인으로 내 마음의 왕좌에 앉으셔서 내 삶을 다스리기를 기도하는 아침이다. 아세라 묵상을 숭배하는 할머니 마아가를 폐위하고 그 우상을 불사르는 아사 왕의 모습은 그의 종교적 개혁이 정치적인 제스처가 아님을 보여준다. 마음을 일평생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삶이 믿음의 삶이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을 향하여 오랫동안 걸어가야 하는 한 방향의 순종의 길을 걷는 것이다. 내 가정에서 제거해야 할 우상이 있는지 생각해본다. 아이들이 모두 집에 있어서 흩어져 있을 때보다 안심이 된다. 시간이 많아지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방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이제는 다 커서 자신들의 삶과 세상을 가지고 있다. 자연스럽게 인터넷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지만 아이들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또 지속적으로 격려해야겠다는 마음을 품는다. 꾸준하게 자신의 시간을 들여서 조금씩이라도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잘 돕고 또 도전하고 격려해야겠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발견되기를 원하시고 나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잠잠히 앉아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임재로 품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쌓이고 쌓이는 중에 이 시간이 내 삶의 자유, 자연스러운 일부가 되게 하시고 나로 하나님을 찾고 만나며 동행하는 것이 더 경험되어지고 실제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 피곤한 육체를 깨웁니다. 분주한 마음을 향하여 잠잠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 세상을 향한 관심과 손이 먼저 가는 핸드폰 대신에 성경책을 엽니다. 하나님, 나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내 자신을 보게 하시고 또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시며 내 삶에 있어서 분명한 우선순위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찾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잠깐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생각할 때에 내 삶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평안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내 일상 속에서 해야 되는 일과 해야만 하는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찾는 오늘 하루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